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저 밖에 나가면 조심해.
너희 곁을 걷는다.
내가 무사히 집으로 돌려보내주지.
반가워. 오, 사, 삼, 이, 일. 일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내 의지를 느껴봐라.
환자를 위해 방벽 뒤로 오시기 바랍니다.
야, 님들 왼쪽으로 당겨, 왼쪽으로.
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
야, 왜 따여 이거? 야, 우리 투반병인데 왜 따여?
야, 이거 리도 하면 그냥 이기는데? 리도 하면 쉽게 이기는데 이거.
그러니까 우리 투반병인데. 야, 루시오 나이스. 던져준다 저거.
야, 힐글스 먹어, 힐글스 먹어. 왼쪽에 뭐, 왼쪽에 트레이서. 트레이서를 보고 있을게.
트레이, 트레이서라고? 아, 트레이서 있네?
트래필 트래필. 나갈게 정면. 위도 안 보인다. 위도 왼쪽이다.
응.
위도 왼쪽. 나 융화 있어.
어.
융화 잽 있어?
아, 아직 기다려봐. 하나.
시간 피다 시간 피다. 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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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다 시간 피다.
다, 다 필인데?
시간 쪽을 못 당겨주나?
야, 오른쪽으로 당겨봐, 오른쪽으로 당겨봐, 오른쪽으로 당겨봐. 오른쪽! 시간 빵댕이 때려! 애들 빵댕이.
잘필 잘필.
야, 루시오, 루시오 당겼어.
슈슈슈슈. 아니 걔 루슈 갖고 와요 루슈. 내가 눈까지 못 빠져.
거점 점령 모드 개시.
내 앞라인 치우고 갈게.
저 불 붙었습니다. 긴급 구조대는 부르지 말아주십시오.
어, 그럼 알았네.
루시오 꺼내지?
트레이스는 일 대일은 이겨야 돼요.
상대 맥크리 나왔어.
힐팩 끼고 하면 이기만 할게요.
홀리 쉣이네.
도움이 필요한 건가?
맥크리 떨궜다. 맥크리 필.
외국인일 수도 있어.
헤이, 야나, 루시오 플리즈.
나이스. 야, 시그마 때려, 시그마 때려.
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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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
다 같이 시그마 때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도와줄게. 아니야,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안 끝났어.
나 하나 없어.
아, 질렀어, 질렀어.
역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나 없어, 우클릭.
내, 내 소리 글로 가자.
야, 기다려봐, 기다려봐. 삼, 이, 일, 전면 이 층.
맥크리필, 맥크리필, 맥크리필. 맥크 따고 갈게.
오케이. 아, 루시오, 루시오, 루시오. 루시오 다, 다 필, 필, 필.
가자, 가자, 가자.
자리야까지. 나이스. 근데 공 빠진 거. 뭔가 루시오 적패야, 저게. 근데 자탄 돈다, 이거? 자탄 먹어줘요, 시그마님? 먹으면 제가 님 집, 집, 제가 기프티콘 보내드릴게요. 알아. 똑같이. 와, 모아줄게, 모아줄게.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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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던졌어, 던졌어.
던졌다, 던졌다.
저거 던진 거. 이제 버텨 수 있어.
야.
야, 우리도 금피 필. 나이스. 나이스, 좀, 나이스. 뭐야, 제라툴?
들어, 들어. 나가요,
내 의지를 느껴봐라.
뭘 먹어?
이곳을
아, 차에 튕겨냈다고 해라, 그냥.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어. 이렇게 가면은. 둠피고, 둠피고 나랑 맞추자.
나 주말이 도착.
아, 야, 모이라고 나랑 둠피고 맞추자. 가가지고.
나 뒤로 가봐.
야, 원래 한 턴? 내가 봤을 때.
뒤로 빠졌다가 뒤로 빠졌다가.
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
아니 정면으로 빼야지 시그마야.
야, 해볼만한데, 이거? 해볼만해. 위너블이야.
내려오지 마, 내려오지 마.
들어가. 오케이, 모은다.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내려오지 마.
이거 필.
시 오리사 쪽 봐, 오리사 쪽 봐. 우리 다 뛰게 없어, 우리 다 뛰게 없거든, 우리 다 뛰게 없어, 야.
우리 사, 우리 우리 사, 우리 사. 모아줄게. 우리 사 필.
다 뛰게 없어.
우리 사. 야, 내 뒤에 리퍼.
리퍼, 리퍼, 피, 리퍼, 피. 리퍼, 피 반.
야, 리퍼.
좀 해봐, 좀 해봐. 어, 새로 비트 뺐다.
에?
사비드.
뭐야, 쟤.
에? 우와?
<laughs> 레전드.
점수 일 대 영.
또 팩이 썼다고 해, 그냥. 아, 억울할 뻔했다고?
임무가 시작돼.
루슈는 뭐, 뭐야? 지, 지, 지겐, 지겐.
사,
영어 개못하네.
이, 일. 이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너도 만만치 않았지.
내 의지는 이루어지리라.
않았었지.
이 왼쪽 이 층.
뭐야?
야, 리퍼. 리퍼 돌배를 먼저 치고 가도 되는데.
그니까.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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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디테일.
눈페이님, 눈페이님, 내 우클릭에 한 번에 가자. 야, 한 번에, 한 번 우클릭 찍어봐.
디테일이야.
아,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디테일, 알아서게.
뒤에, 뒤에 리퍼! 퍽!
이거, 이거, 이거. 완전 이거 완전 없다.
야, 이 층 먹고 천천히 해봐. 이 층 먹어봐, 그래.
오른쪽에 리퍼 완전 없어.
나, 난 여기 이 층에 있을 테니까 이 층에 먹으면 천천히 내가 먹어봐.
아, 왼쪽 이 층에 리퍼. 리퍼 볼게, 리퍼 볼게, 리퍼.
어떤 먹으면서 해. 쟤네, 야, 자꾸 낙하가 되, 되냐? 은피야, 너, 너, 너다.
리퍼 없어, 지금.
가자.
아니야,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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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이거 이렇게 내가.
야, 여기 있는 애들 좀 때려줄래? 저기 사각지대잖아. 낙하 제발. 아, 리퍼,
우측에 시그마, 우측 시그마. 이거, 이거, 다시 온다.
아, 뒤에 리퍼.
리퍼도 다시 왔어. 리퍼, 리퍼, 리퍼.
내 뒤에 리퍼.
리퍼도 다시 와, 리퍼도 다시 와.
내 뒤에 리퍼 망령 없어.
이거 켜줄게, 이거 켜줄게, 이거. 내 실력 없다. 리퍼, 리퍼. 둠피 어디였냐? 둠피 쫓아가, 둠피 쫓아가.
나 지금
이거, 이거, 이거,
이게 내 의지다.
좋아, 좋아. 이대로만 가면 돼요, 여러분.
이거 힐러 없으니까 체력 관리, 체력 관리.
잘하고 있어. 체력 관리하래요.
내 의지를
이것을.
모아드릴게요. 은피야, 내가 우클릭 할, 우클릭 땡기면 절대 우클릭 날리자.
리퍼 안 보인다. 리퍼 왼쪽 콜라방, 콜라방. 리퍼 왼쪽 이 층.
어, 오른쪽.
내 의지를 받아라.
리퍼 왼, 다 왼쪽 같은데, 얘네? 아니다, 아니다. 다 오른쪽, 오른쪽이다, 오른쪽.
오른쪽이야, 오른쪽.
왼쪽이 얘 빠졌다.
은피야, 갈 준비? 하나, 둘, 셋. 이렇게. 어, 지금 아니야. 야, 야.
야, 깨졌고. 아, 죽었다.
또 둔피. 둔피.
이렇게, 오른쪽 이 층에 리퍼 아니야?
야, 위에 리퍼. 어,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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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망령화 있다.
나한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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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 와.
나이스, 제라툴.
이거 힐팩 먹어, 이거, 이거 힐구슬 먹어, 힐구슬.
어딨어?
이렇게 꺼져졌다, 이렇게. 와, 이렇게 아까 됐었다.
근데 공 빠진 거, 모이라.
저 아라님이 힐러.
모이라밖에 못 봤는데, 나? 모이라 시그마. 어, 그거밖에 못 봤어.
콜라방 피.
어.
빠져, 빠져.
내려온다. 내려온다.
디, 디, 디.
이게 도움이 될 거다.
아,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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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야, 레디 리퍼. 아, 야, 한타 진짜 궁 쓰지 말아봐. 궁 쓰지 마. 영화랑 궁 쓰지 마.
아,
빠지자. 급하다.
뭐야, 봉고 빨리 뺐다.
못, 빠, 못 뺐다고 방금?
빨리 봉고. 얘네, 우리자고, 우리자고.
아, 그래? 그게 본 거야?
어, 외국말로 막 봉고라는데? 봉고라던데?
개 많이 뺐네, 그러면.
근데 이거 그냥 융화로 먼저 가면 될 것 같은데? 찐 융화로.
어.
이거 딜러 이거 융화 쪽으로 다 땡겨져.
정면으로 가자.
찐 쪽.
하나, 둘.
간다, 간다. 간다. 이거 치마 들렸어. 야, 탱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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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커. 시가 피바, 시가 피.
야, 시그마 필, 시그마 필, 시그마 필, 시그마 필. 야, 숨도 못 쉬어, 저거.
시가 피.
어, 다 땡겼어.
아, 포지컬이야.
리퍼, 리퍼.
야, 어. 네, 리퍼 모이라 빠졌어. 리퍼 모이라 빠졌어.
뭐야, 뭐야.
자.
의지다.
하나, 둘, 서이.
가자, 가자.
잠깐만, 땡겨졌어. 야, 루시오 던진 건데, 저거? 아, 까비.
둠피 이쪽에 있어요, 알았어.
어. 아, 땡겨줄게. 야, 여섯 명, 여섯 명, 여섯 명, 여섯 명.
찾아봐야 될 것 같아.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
뭐야. 와우.
이게 도움이 될 거야.
야. 막턴이야, 이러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제발. 비트 뺐지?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제발 들어가지 마. 자. 둠피, 둠피. 둠피. 나이스, 제라툴. 슬러리, 슬러리.
둠피 정면, 둠피 정면, 둠피 정면.
나이스.
둠피 정면, 나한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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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
통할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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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루시오 머리 위에. 나이스. 야, 리퍼, 리퍼, 리퍼.
오케이, 오케이. 리퍼, 리퍼, 리퍼. 이사, 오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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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사.
나이스.
상대가 문제다, 캐리할 때.
드디어. 그니까.
최고의 플레이.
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